현재 상황은 코로나의 변이가 일어남에 따라 각 나라들이 백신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는 상황입니다. 백신 하나하나가 매우 중요한 상황에서 미국에서 한국에게 파트너 국가로 칭하며 백신을 공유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파트너에 일본이 빠져 있어 일본 네티즌들은 여태까지 자신들이 믿었던 미국에게 제대로 통수를 맞았고 일본은 현재 올림픽 준비로 백신이 필요한 상황에 접종률도 바닥을 기며 최악의 상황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한국에게 백신을 챙겨주며 일본에는 백신을 지원하지 않는 사실이 전해져 충격에 빠졌습니다. 일본의 스가 총리는 미국의 바이든에 굽신거리며 망신을 당하며 외교를 펼쳤지만 미국과 대등하게 외교를 펼친 한국의 손을 들어준 것입니다. 최근 회담에서 미사일 제한 해제 등 여러 성과를 가져오고 이젠 백신까지 가져와 일본은 충격으로 이런 현상을 분석하는 기사를 보도하였습니다. 지금부터 기사를 보겠습니다. 미국의 조 바이든 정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백신 2,500만 회를 한국을 포함한 파트너 이웃과 공유하는 상세한 내용을 공개했다. 바이든 대통령은 3일 성명을 통해 우리는 이미 캐나다, 멕시코와 400만 회 이상의 백신을 공유하고 6월 말까지 미국이 8천만 회분의 백신을 세계와 공유한다고 발표했다. 그중 2,500만 회분을 어떻게 지정할 것인지 그 세부 사항을 제공한다고 밝혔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에 앞서 한국 존슨 앤드 존슨 계열사인 얀센 백신 101만 회분을 제공하는 것으로 약속하고 해당 백신은 일본 시간으로 5일 오전 1시쯤 성남 서울공항에 도착할 예정이다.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언급한 캐나다와 멕시코는 이웃을 파트너 국가는 인도와 한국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인다. 미국의 또 다른 파트너 국가인 일본은 이번 백신 지원 대상에서 탈락했다. 일련의 것을 정리하면 방미 외교의 성과로 문재인 대통령은 100만 회분의 무료 백신 제공을 이끌어냈다. 한편 스가 총리는 미국 기업과 5천만 회분의 유상 백신 계약을 맺었다로 분석할 수 있다. 이런 충격적인 결과에 일본 네티즌들은 현실을 부정하며 괜히 한국에 대한 험담이나 늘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우 추한 모습을 보이며 한국을 맹비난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일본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국어라면 먹다 남은 베풀어 달라고 했다라고 말이야. 돈을 주고라도 백신을 확보한 간 총리와 유지 있었는데 떼를 쓰고 떡고물 백신을 조르기 한 호랑이 대통령은 싫다. 때로는 선진국 G7에 초대된 것만으로 가입국처럼 뛰어세우는 본지 기자 형편이 나빠지면 개도국 나고 능숙한 국물을 빨고 싶어.
명예도 자랑도 없는 우민. 공유국가에서 한국만 하네요. 미국 대통령 구걸한 나라는 부끄러울 수도 솔직한 일면도 있다네요. 한국은 100만 회분의 무료 백신 제공을 이끌어냈다. 일본은 5천만 회분의 유상 백신 계약이다. 보통으로 생각하면 개발도상국이라든가 돈이 없기 때문에 무료 백신을 무심했다고 생각할 것. 그리고 돈이 있기 때문에 유상으로 구입했다고 생각텐데 분명하게 말하면 백신 공유나라는 실시되는 국가. 일본은 주는 분 8억 추가로 10억 달러 일본은 내요. 큰 천민 국가는 실시되는 나라인데 베푸는 나라. 일본을 얕잡아보는 말 세계 실소를 사는 일을 등이나 얼굴로 말하는 곤란한 것. 한국은 항상 세계 10위권의 경제대국으로 자랑하고 있지만 하고 있는 일 세계 100위권의 영수증과 인색 듬뿍. 뻔뻔한도 돈도 지불하지 않고 스왑이다 무엇이라고 아우성치고 미국에 기가 막혀하고 있다. 약간은 세상에 공헌할 수 있는 일을 해보면 어때? 일본은 자국에서 백신을 살 수 있는 나라. 한국은 자국에서 살 수 없는 거지 국가. 개발 도상국 원조이기 때문에 한국도 들어가는군요. 바이든 씨에게 감사하네요. 북쪽으로 조금 돌렸습니까? 한국이 얀센을 101만 회, 일본은 화이자 5천만 회. 양하고 한국은 일본의 단 2%밖에 없다. 그래도 한국이 일본보다 우대되는 것처럼 쓸 중앙일보. 대단해. 그 억지, 마른 개 짖는 억지어세, 고함을 질러도 애매한 조상 입고 온 능력은 한국 전례 한국 희귀. 자력으로 백신을 확보할 수 없다 소압나라. 인도적인 지원이 도달한 것. 그것을 무료로 백신을 구입할 얻을 했다고 생각하는 것을 거지 다음, 아니, 한국은 어디까지나 한국말인가. 입장이 다른 것 웃음. 일본은 지원하는 측 한국 구걸하는 쪽. 일본이라면 자력으로 어떻게든 된다고 판단했을 뿐. 한편 한국은 무능하고 자력으로는 어쩔 도리가 없다고 판단했을 뿐. 캐나다, 멕시코, 이웃 만연되어서는 곤란 나라. 인도는 많은 환자가 나오고 쿼드의 일원으로 돕겠다 나라. 한국은 백신을 사란코 구걸하고 있는 안보 동맹 국가. 일본은 대만에 124만 회를 대만에 오늘 발송하는 나라. 남조선 우민국가에 미국이 공여를 약속한 백신은 남조선군에 대한 것. 주한 남조선 우민 국가 미군이 감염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거야. 결코 소비자에게 부여되는 것은 아니다. 거짓말 게시물 게재하지 마라. 스가 총리는 방미시 화이자의 CEO와 직접 협상하고 5천만 회분이 유상 백신 계약을 설치는데 문재인은 미국의 정의. 단지 100만 회분의 무료 백신 제공받은 뿐이라는 것이 방미 성과입니까?
일본은 화이자, 모데르나 백신으로 전 국민이 접종할 수 있다. 그 외에도 아스트라제네카의 백신을 6천만 명분 확보하고 있다. 굳이 남조선 우민 국가처럼 분주 필요는 없는 거야. 잉여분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남조선 우민 국가를 제외한 국가에 대한 지원에 사용된다. 일본은 급히 필요한 만큼 확보했고 영국 아스트라제네카 개발 백신은 일본 국내 생산 태세가 마련되고 있고 국내 제약회사도 자체 개발 백신의 임상시험에 들어갔다. 무한 코로나 바이러스의 자력에 의한 요격태세는 갖추어지고 있다. 지원은 불필요하다. 향후 미국, 유럽과 연계하여 양질의 백신을 지원하고 진화를 역전할 뿐. 한국은 언제까지 지나도 거지 그뿐입니다. 일본인으로서 일본의 책임을 완수 국제공헌에 이러쿵 저러쿵 말할 생각은 없지만 국내 접종률이 오르지 않는 상황에서 조금 복잡하다. 일본은 대만의 백신 120만 회분을 무상 지원한다. 대만 외교부장은 일본의 조기 대응에 감사를 표했다. 일본은 코백스에 10억을 투자 제공하는 등 타국의 접종을 지원하는 입장에 있다. 해야 일도하지 자화자찬한 구걸 한국과는 입장이 다르다. 보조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포함되지 않은 그만큼 것. 그것이 왜 탈락이 될지 몰라요. 게다가 백신을 구걸 베풀어달라고 것이 외교 성과합니까? 살 돈이 없다 혼자서 조달 못한다니. 일본에서는 성과라고 하지 않고 수치라는 거죠. 정신 승리밖에 없는 한국시. 한심하네요. 불쌍하네요. 개발도상국 취급 백신 가난은 향후 세계 10대 경제 대국 등으로 퍼뜨리는 게 아니야. 너희들은 세계 제1의 우민 국가니까 전혀 지구의 쓰레기 아시아의 수치다. 사라져라, 바보들. 이러한 페이크 뉴스 조선 우민 모두가 선호하는 것일까? 조금 생각하면 대만에 지원하는 정도 여유가 있는 것이 알텐데 북한의 발표와 동일한 수준이구나. 지금까지 일본 반응을 살펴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